랄랄라 진심의 소리 소리 머리가 하나로 모여. Sing it loud, let's cheer together all side by side with 진소리. 진심의 소리. Let's go. Voice of sincerity. The melody should be simple and catchy. La la la. 진심의 소리 the hook, the ending.
전문가 미스트롯포 강력한 후보 평가. 가수 진소리가 다가오는 티비조선 미스트롯포의 강력한 출전 후보로 거론되며 음악계 안팎의 이목을 집중시키고 있다. 전문가들은 그녀를 두고 숨은 보석 같은 존재라며 무대 위에서 자신만의 색깔을 보여줄 준비가 충분히 되어 있다고 높이 평가했다. 진소리는 국악적 기교와 트롯 감성을 동시에 갖춘 보기 드문 아티스트다. 특히 맑고 청아한 보컬 톤과 깊은 울림, 그리고 진정성 있는 무대 표현은 미스트롯포가 매 시즌 발굴하고자 하는 새로운 스타상과 완벽히 부합한다. 또한 김다현의 언니라는 화제성에 더해 독립적인 가수로서 걸어온 성장 스토리는 방송 스토리텔링에 매력적인 자원이 될 것으로 보인다. 업계 관계자들은 그녀의 무대 전략에도 기대를 모은다. 첫 라운드에서는 대중적으로 사랑받는 정통 트롯곡 천년지기로 안정적인 출발을 보여줄 수 있으며 이후 라운드에서는 국악적 색채가 짙은 비나리나 신사랑가로 차별성을 드러낼 가능성이 크다. 최종 라운드까지 진출한다면 국악과 트롯을 혼합한 편곡 무대를 선보이며 독창적인 아티스트로 확실히 각인될 수 있다는 전망이다. 한 음악평론가는 진소리는 단순히 김다현의 언니라는 타이틀을 넘어 국악과 트롯을 연결하는 새로운 길을 보여줄 수 있는 인물이라며 미스트롯포의 가장 주목할 만한 강력한 후보 중 한 명이 될 것이라고 정했다. 팬들과 시청자들의 기대 속에서 진소리가 숨은 보석이라는 수식어에 걸맞은 활약을 펼칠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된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진심의 소리에게 큰 힘이 됩니다.